지금부터 예방과 신명도 향상을 위한 놀부가 기가 막혀 제1막 역할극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큐!
아니, 박수가 없네. 어떻게 뭐 10명만 관중 있나? 어떻게 박수가 작아? 이런 우라질 초고추장 네이션. 놀부 영감탱이가 오늘 고시원을 오픈한대. 다중법이 강화된 이 난세 속에서 놀부 영감탱이는 얼마나 많은 사람을 다치게 할까. 아, 놀부 등장해줘.
마당새 내 이름!
어휴,
가만히 보니 네가 내 욕을 하고 있었구나 이놈. 마당은 쓸지 않고 어디 허튼 소리냐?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요.
요즘 너의 관심사가 옆집에 개똥녀냐 아니면
빙고.
그건 그렇고, 자, 오늘의 화두는 감동을 먹어야 한다 이놈아.
아, 예.
알겠느냐?
아, 예.
시간이 자꾸 흘러간다. 어서 막을 올려라!
예. Let's play the 놀부스 whole story start.
얼쑤!
안녕하세요. 소방검사 나왔습니다.
아, 니시오.
아, 예, 안녕하세요. 영등포 소방서 청룡소방관입니다. 고시원 소방검사가 풀렸는데요. 그 내부 수리 중이시네요. 고시원 새로 인수하셨어요?
아니, 내가 샀는데 왜 그런단가요?
아, 예, 사장님. 고시원에 화재가 발생되면 인명피해가 커서 이번에 소방법이 개정되었습니다. 그래서 기존 고시원을 새롭게 인수하시게 되면 간이 스프링클러를 새롭게 설치하시고 완비 증명서를 새로 발급받으셔야 됩니다.
아니, 뭔 신나라 까먹는 소리요, 그놈의 것이. 아니, 전 주인이 그러는데 그냥 대충 세금만 내고 하면 된다는데 그놈의 간이 스피든지 간이 스프링클러인지 그게 뭐요? 그 많이 드는 거 아니요, 돈?
예, 조금 비쌉니다.
이런 젠장 젠장. 난 못해요. 내 배를 째라 이놈들아 차라리.
아유, 사장님, 진짜.
이런 영감탱이. 아니 영감탱이는 어떻게 생기긴 멀쩡히 생겼는데 무식해요.
아, 우리 청년 소방관이 하라면 해야지 뭘 말이 많고 지랄이야.
이 마누라쟁이가 이제
최호중 소방관님.
예, 해야죠.
돌았구만 돌아.
아니, 우리 신대리 소방관님은 너무 잘생겼네.
너도 차려봐.
결혼했으면 사회 성공시킨디. 저희 영감이 개업 준비 중이라 너무 바빠서 그래요.
예, 예.
간이 스피드인지 간이 콜라인지 조금만 시간 주시면은 제가 다 알아서 할게요.
예.
하하, 그냥 돈이 좀 없고.
잘해봐라 잘해봐.
영감, 고개 돌려요.
왜
얼마? 10,000원, 20,000원. 다 주긴 아깝고 10,000원. 요거 얼마 안 되는데 가시다가 두 분 식사 좀 하고 가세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러시고요. 지금은 늦지 않았습니다. 소방시설 제대로 갖추시고, 예, 소방 영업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0, 1, 0, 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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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띡. 아, 여보세요? 아, 예, 대충 소방설비 사장님. 놀부 마누라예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아니, 이거 소방관이 나와가지고 뭐 간이 스피드인지 간이 콜라인지 하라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예, 좋은 수만 있다고요? 아, 예, 감사합니다. 뚝.
전화 쓰라 우리가 전화 그만해 이놈의 핀이야.
영감! 영감! 문 뉴스요!
뭐라고? 전주 명의로?
이렇게 하면 된대요.
전주 명의로 해서 그냥 간이 스피드 지나지 안 해도 된다고 말이지?
그렇죠? 이 장사 천년 만년 할 것도 아닌데 대충 하다가 웃돈 받고 넘기란 말이에요.
그래, 좋아 좋아. 그래, 내 눈에 흙이 들어가도 그건 못한다 못해.
자.
네.
예, 이게 소방시설 완비 증명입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이렇게 시설을 잘 갖추시니까 제가 마음이 놓이고 감사드립니다. 너무 잘하시고.
아, 예. 아무것도 몰랐는데 이렇게 안내해 주시고 도와주시고요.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모르는 거 있으면 종종 전화드리겠습니다. 잘 좀 부탁드립니다.
예, 그렇게 하십시오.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시원 개업을 배경으로 소방시설이 부족해 소방관과 불을 지르는 악성 방화범입니다. 최근 영등포에도 방화범이 나타나
<laughs> 여기는 흥부고시원. 슬슬 시작해볼까?
에이, 여긴 아니잖아.
<laughs> 어?
나야 나 몰라? 나 간이 스프링클러야.
저건 뭐야? 아니 이런 허름한 고시원에 왜 스프링클러야? 에이, 재수없어. 오늘도 공쳤네. 야, 잘 있어, 나 간다!
살펴보는데
아, 이거야 이거. <laughs> 오늘 제대로 한건 하겠구만. 순수 제로 소방시설을 추가한 이곳. 그래, 오늘 제대로 한껏 태워보자. <laughs> 그래. 아, 그래, 타라 타라 막 타라.
아, 이게 무슨 냄새예요? 영감 이리 와봐요. 무슨 냄새가 나요?
아이, 불난 것 같은데?
불 같은데요? 불이야! 불이야!
불이 나고 엄청 아주르 아수라장 놀부.
반장님! 두 명이 쓰러져 있는데요? 확인해봐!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죽은 건 아니고 실식이겠지?
아, 두 명씩이나 화재전지 꽝이네, 꽝! 아, 이런. 죄송합니다.
아, 이 고시원에 어떻게 이 간이 스프링클러가 스프레이만 못하고 어떻게 이 비상구가 이렇게 막혀있냐. 그러니까 사고가 날 수밖에 없지.
박수!
참 안타깝습니다. 두 놀부 부부의 명복을 빌며 대단히 감사합니다.